글로벌 투데이 시간입니다. CTS 뉴스가 어제 아랍에미리트에서 종교단지를 건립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요.
네, 현지의 종교단지를 세우는 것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현지 반응은 어떤지 맑은샘 아부다비 한인 감리교회에서 사역하고 있는 최재혁 목사에게 들어봤습니다. 먼저 아랍에미리트의 복음화 현황을 들어봤습니다.
아랍에미레이트는 지금 현재 거의 96%가 이슬람교인들이고 현지인은 100% 무슬림이라고 할 수 있고 또 주변에 이제 파키스탄이나 뭐 이집트나 이쪽에서 일하러 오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도 거의 다 무슬림이고 그다음에 기독교 같은 경우는 한 3% 정도, 3, 4% 정도 이렇게 지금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지금 언급을 했던 것처럼 이슬람 국가인 아랍에미리트에 세워지는 종교단지인 만큼 이 의미가 남다를 것 같습니다. 이 복음의 불모지인 아랍에미리트에 세워지는 종교단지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아랍에미레이트는 사실은 그 다른 아랍권 그 국가들과는 다르게 이미 그 수많은 종교단지들은 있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끔 그렇게 합법적으로 운영이 되어지고 있는데 이번에 그 세워지는 그 종교단지는 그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게 올해 사실 2월에 프란체스코 교황이 이 아랍에미레이트에 와서 이제 미사도 집전을 하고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때 이곳에 있던 그 알 아자르라는 그 그랜드 이맘하고 앞으로 인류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할 것이냐 하는 그런 어떤 협의하에 지금 이런 새로운 종교단지를 세우는 그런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름이 이제 아브라함 가족의 집인데 이제 오는 2020년에 완공될 예정인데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은 여기에 이제 기독교와 또 이슬람과 유대인의 그 예배 시설을 같이 지어요. 그래서 높이도 같게 하고 이슬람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예배 위치를 이제 뭐 메카를 향해서, 뭐 유대인 같은 경우는 유대교 같은 경우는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서, 또 기독교 같은 경우는 이제 해가 뜨는 동쪽을 향해서 그렇게 이제 그 건물들을 짓고 그곳에다가 이제 예배 시설도 이렇게 각자의 그 나름대로의 종교적인 특성을 살려서 예배 시설을 만들고 또 그곳에 이제 교육 시설을 만들고 박물관을 만들고 또 가운데 이제 건물의 중앙에는 중앙 공원들을 세운 그런 종교 단지를 지금 새롭게 건축한다라는 것에서 되게 이제 새로운 의미가 있는 거고요. 특별히 여기서 이제 강조하는 것이 tolerance, 관용을 굉장히 강조를 하고 올해도 이제 관용의 해다 그렇게 이렇게 주제를 하면서 그 종교 간 이해와 포용성을 되게 강조하는 그런 사업들을 계속 했었는데 어떤 그런 사업의 일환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종교단지 조성을 두고 현지 교계에서는 어떤 반응이 나오고 있는지 이어서 들어보시죠.
일단은 좀 제가 우려스러운 것은 특별히 이제 한국 기독교 그 상황에서 한국 기독교 안에서 이슬람을 그런 보는 그런 관점에서 자칫하면은 한 종교단지 안에서 유대교, 이슬람, 기독교라는 같은 그런 예배당이 세워진다는 그 모습이 이게 또 뭐 종교 통합주의로 가는 거 아니냐라는 그렇게 비춰질 수도 있겠다라는 좀 우려가 들기는 하는데, 근데 이슬람 땅에서 기독교인으로 살아가는 우리한테는 어떤 이런 평화적인 노력들, 또 이렇게 서로 종교 간의 대화와 또 이렇게 종교 간에 뭔가 협의하고 하는 이런 사업들이 어쨌든 우리한테는 뭔가 안심을 주는 요소가 되는 거죠. 아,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안전하게 할 수 있구나라는 어떤 그런 것들의 증명을 해주는 거고, 또 안심을 시켜주는 일이고, 또 앞으로도 우리가 이곳에서 어쨌든 계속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어떤 하나의 그런 사인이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서는 굉장히 그런 노력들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목사님께서 한국교회와 성도님들에게 전하는 말 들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땅은 진짜 이제 광야거든요. 성경에서 말하는 그 광야의 모습이 실제로 땅 자체가 광야이고 또 영적으로도 또 광야인 그런 땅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하나님을 계속 이렇게 예배하고 또 우리가 이곳에서 평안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리고, 또 이렇게 이슬람과 또 기독교가 이렇게 같이 공존하는 그런 사회이고, 또 어떻게 보면 이슬람 사회 속에서 기독교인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 기독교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우리가 잘 지키고 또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사는 그런 기독교인들이 될 수 있도록 한국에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이슬람 땅에 세워지는 종교단지인 만큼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